하늘건강법의 이승용 원장입니다. 이번 강의에는 두통의 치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뭐 앞에 원인은 이야기를 다시 한번 보시면 쉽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, 원인은 이제 기혈이 막혀서 오는 거거든요. 전체 몸에 몸으로 지나가는 여러 가지 경락이 있고, 그래서 어 원인에서 제가 동영상에 경락 그림과 그 왜 아픈지 그 자리가 어떤 왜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지금 네 가지 두통이 왜 오는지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그걸 뚫는 치유 방법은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. 인체를 기혈을 뚫을 때에 뭐 다양한 방법 여러 가지가 있을 수는 있는데, 지금 이렇게 보지를 않고 저를 누군가가 배우지를 않고 쉽게 하되 또 그것도 뭐 어설픈 게 아니에요. 매우 강한데 매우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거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서 보통 두 가지를 먼저 하고요. 두 가지를 해보시고 그래도 뭐 시간이 나면은 다른 또 방법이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다른 걸 하셔야지 이 두 가지를 먼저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서 제가 다른 설명을 하진 않아요. 그래서 일단 두 가지는 어 이렇게 배지압을 하는 거죠. 이렇게 배지압. 이게 기구나 뭐 공일 수도 있죠. 해가지고 뭐 힘들면은 이렇게 쿠션을 앞뒤로 깔아서 예, 그래서 지압을 하는데 어느 자리를 할지는 지금 이제 원인에 따라서 달라요. 그래서 이 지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각 장부를 좋아지게 하는 기미론상 그 특정한 맛, 그 어떤 맛을 먹으면은 예를 들어서 예로 이렇게 편두통 신맛인데 신맛을 먹으면은 신맛은 간담, 간장 담낭 경락으로 흐름이 가서 그 길을 뚫어줘요. 그러니까 이제 뚫는데 맛을 어설프게 먹으면은 뚫질 않아요. 그러니까 이 맛의 개념은 하수구를 뚫을 때 용액을 뚫는다고 생각을 하시고 제대로 먹어줘야 맛에 대한 아 이건 이 말이 틀렸네 뭐 이런 거 알고요. 효과적으로 뚫름을 느낄 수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신맛은 음, 소주컵 한 잔 정도를 먹으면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간이 나쁠 때 먹는 방법이고요. 그, 그, 저, 소주컵으로 가, 저, 그 감식초를 예를 들어서 한 잔 먹는다. 예를 들어 신맛을. 그러면은 강하게 먹는다는 말은 소주컵으로 감식초를 예를 들어서 세 잔을 먹는다는 거죠. 그것도 한 방에. 그러면은 막 몸에서 전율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기혈이 뚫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용액을 하수구에 넣을 때 용액을 한 통을 사가지고 그거 보면은 반통 아니면은 안 뚫리면 예를 들어서 한 통이 돼 있는데 다 부어 넣으라고 돼 있는데 이걸 아낀다고 십분의 일씩 넣어가지고 십 일 만에 한 통 썼는데 어 그래도 안 돼. 그럼 세 통을 한 달 동안 다 썼어요. 그러면은 한 통으로 하는 것보다 세 배를 돈을 썼는데도 내가 그냥 아예 몰락하고 한 통을 그냥 하수구에 부어 넣으면은 그 한 통이 그냥 한 방에 해결되거든요. 그날. 그래, 그런 거하고 같다고 생각하시고, 어, 배지압은 강하게 때리면은 이거를 쿠션 없이 강하게 하면은 매우 강해지는 거고, 맛은 강하게 때리면 경락을 세게 뚫는다고 생각하시고 기혈 막힘을 뚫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구체적인 방법은 일단 편두통은 배지압을 해야 되는데 어디를 하냐면은 간자리를 해야 되죠. 배꼽에서 일 센티미터 배꼽이 있으면은 그 지압할 자리는 바로 옆에, 예, 그냥 배꼽을 대상으로 지압을 한다고 생각하고 약간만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만 약간 몸을 틀면은 간자리가 딱 되게 돼 있어요. 멀리 나오면 안 돼요. 그거는 벗어나면은 뼈의 척추 측면에 있는 거라서, 그래서 일 센티미터 옆에 간자리를 하시고 신맛을 음식을 많이 퍼먹는 거예요. 식품도 있습니다. 하늘건강법에 추천한 식품도 있으니까 그 음식을 뭐 하여튼 좋아서 먹는 게 아니고요. 많이 먹어야 돼요. 싫을 정도로 먹어야 되죠. 그렇게 하면은 먹어서 바로 편두통이 완화될 수도 있고요. 심하지 않으면은 매우 심하고 만성적인 사람은 좀 걸릴 겁니다. 한 며칠은. 그리고 배지압을 해도 바로 완화될 수도 있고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음, 좋아질 겁니다. 그 다음에 후두통은 이제 신장방광 기운을 좋아지, 나빠져서 오는 거기 때문에 뒤가 뻐근해져요. 그거는 배지압을 할 때 신장자리를 해야 되는데, 신장자리는 배꼽 바로 밑에 배꼽에서 치골까지를 경계를 네, 사 등분으로 나누는 거죠. 점을 네 개를 찍는 거죠. 여기까지 치골 뼈가 있는 데서 아래 털 있는 쪽에 뼈가 있어요. 그 사이를 하나, 둘, 셋, 넷, 사 등분 했을 때 첫 자리가 신장자리예요. 그 자리를 배지압을 하시고, 아까처럼 소금이나 짠맛의 음식, 발효 함초도 제가 좋다고 했었고, 어, 그 외에 들어, 다양한 짠맛의 음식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, 저희가 소청하는 거는 소금이나 소금으로 된 환의 제품이나 발효 함초로 된 제품이나 이런 거를 강하게 먹으면은 후두통이 좋아지겠죠. 신장을 같이 해주시면 더 좋아요. 항상 편두통은 간하고 배지압하고 신맛을 드시고요.